그 노구교 사건과 임팔 작전의 이 숨은 진짜 악역, 진짜 빌런은 카와베 마사카츠가 아니었을까. 렌야는 그냥 앞에서 나서는 그 행동대장, 희생타. 카와베야말로 이 렌야라는 괴물을 키운 방임형 조련사라고 할 수 있어요. 카와베 마사카즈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어, 희대의 우장, 일본의 삼 대 오물 눈치채셨죠? 바로 무타구치 렌야입니다. 근데 지난번 컨텐츠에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무타구치 렌야와 함께 환장의 콤비 플레이를 보여준 이 한 인물이 가려져 있어요. 사실은 이 사람이 더 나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카와베 마사카즈. 이 무타구치 렌야와 카와베 마사카즈가 서로 합을 맞춰서 또 하나의 큰 사건을 벌입니다. 희대의 우책이라고 불리는 임팔작전입니다. 환장의 커플이 보여준 대환장 파티 함께 만나보시죠. 이 임팔작전은요, 그야말로 렌야라는 한 무식하고 도덕성 떨어지는 군인의 모습을 모두 보여줘요. 그래서 임팔작전, 임팔, 이것이 무엇인고, 임팔이 뭡니까? 지역 이름이죠. 인도 동북쪽에 있는 주도다. 천구백사십사 년 삼월이에요. 일본군이 임팔에 주둔 중인 연합군을 공격을 해요. 인도에 있는 임팔을 공격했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일본군이 그때 어디 있었어요? 미얀마. 당시에는 버마죠. 이 버마에 있는 일본군 주둔 병력을 버마 방면군이라고 하는데, 버마 방면군의 최고사령관이 바로 카와베 마사카즈였습니다. 그리고 이 카와베 밑에는 항상 딸랑딸랑 누가 쫓아다닌다? 렌야가 쫓아다닌다. 렌야가 누구냐면 이때 제십오 군 사령관으로 있었어요. 이 두 명의 콤비가 어마무시한 작전을 실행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임팔 전투 혹은 임팔 작전이라는 겁니다. 카와베 마사카즈 지난번에 간단히만 말씀드려서 좀 카와베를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카와베야말로 이 렌야라는 괴물을 키운 방임형 조련사라고 할 수 있어요. 카와베 마사카즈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일단 사관학교 출신이죠. 그리고 육군대학 또 전쟁대학까지 가방끈을 길게 길게 늘렸어요. 그리고 당시에 잘 나가는 엘리트들에게는 반드시 필수 코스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유럽에 파견 가서 선진 문물과 군사작전을 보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스위스, 베를린 이런 데를 연장으로 갔다 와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귀국을 합니다. 근데 귀국을 왜 하냐면 이것도 하나의 코스예요. 대령 진급하러 기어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연대장을 딱 일 년만 하고 그동안에 해외에 나갔고 가방끈을 늘렸으니까 진급에 꼭 필요한 참모 보직을 소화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실무 필수 보직, 참모 보직을 다 채우고 나서 어디로 가냐면 보병학교장이라는 굉장히 뽀대나는 진급 일 순위 직책으로 가요. 그래서 거기서 필수직위만 채우고 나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훈련 감독관으로 가요. 이게 뭐냐면 카와베는 지금 대령이잖아요. 그런데 장군들이 지휘하고 있는 부대를 평가하는 감독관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장군들하고 카와베하고 서로 합을 잘 맞추면 서로 밀고 당겨주는 그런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카와베가 나중에 장군 진급 심사에 들어갔을 때 자신이 혜택을 준 장군들이 적극적으로 밀어갖고 바로 한 방에 장군이 됩니다.
장군이 되자마자 어디를 가냐면 그 다음에 간 게 베이징으로 여단장을 나가는 거예요. 카와베 마사카즈의 그 성장 일지를 보면 굉장히 온실 속에서 자란 인물 같단 말이죠. 그런데 이 와중에 카와베는 적극적으로 버마에서 국경을 넘어서 인도에 들어가서 임팔을 공격하는 이 희대의 우책을 밀어붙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희대의 우책을 카와베가 혼자 이렇게 진행을 한 것일까요? 그렇진 않죠. 윗 대가리에서부터 시킨 게 있으니까 했겠죠. 여기에 영향을 미친 게 뭐냐면 천구백사십 년 칠월 이십칠일 대본영 정부연락회의에서 세계 정세의 추이에 따른 시국 처리 요강, 이것을 결정해서 하달합니다. 대본영 정부 연락회의라는 게 뭡니까? 민관 군이 함께 모여서 국가의 대소사를 논하는, 지금으로 따지면 엔에스씨 국가안보위원회고, 그 당시는 전시 상태니까 그 본질이 주로 홀밀 게임, 홀밀 커미티라고 해서 정치 군사적인 최고 의결사항을 여기서 결정하는 것이었겠죠. 여기에서 정해진 거는 무조건 시책으로 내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결정된 그 안의 핵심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중일전쟁을 신속히 승리로 이끈다. 지금 아무래도 유럽 쪽에서 전쟁이 터질 것 같은데 이 차 세계대전이 터져가지고 유럽에 있는 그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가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걔들이 갖고 있던 동남아를 우리가 먹어야 되겠는데, 동남아를 빨리 먹으려면 우리가 일단 중일전쟁을 빨리 끝내서 중국을 완전히 우리 발밑에 굴복을 시켜야 된다. 그런데 지금 중국 국민당 장제스가 서구로부터 군수 병참 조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얘들을 잡아먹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려면, 이 물량을 끊으려면 루트를 끊어야 된다. 그 루트 중에 첫 번째는 뭐냐? 불인 루트다. 불인 루트. 불인 루트 뭡니까? 우리 프랑스를 불란서라고 하잖아요. 프랑스령 인도차이나를 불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인도차이나 뭡니까? 예전에 라오스, 베트남, 캄보디아 이 세 개를 합친 게 인도차이나잖아요. 그러니까 베트남으로부터 하노이 쪽으로 해서 중국 서부로 들어오는 이 보급선, 이게 이제 불인 루트인 거예요. 또 하나는 이제 곤명 루트라고 있어요. 곤명. 이게 쿤밍이에요. 쿤밍. 지도상으로 보면 중국 남서쪽에 있는 그 원난성, 원난성의 일부예요. 그러니까 버마를 거쳐서 이 쿤밍 이쪽으로 통해가지고 장제스군에 이어지는 이 병참 루트가 쿤밍 루트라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루트를 우리가 차단을 하자. 그런데 그 병참선을 차단하기 위해서 군부가 뭔가 액션을 취해서 작전을 하고 여차하면 전투도 마다치 않으려고 하는데, 지금 일본이 버마를 점령을 이미 하고 있고 프랑스에 통보를 했잖아요. 프랑스에 우리가 이제 인도 차이나 접수한다. 그러니까 베트남에서 중국으로 들어가는 불인 루트랑 버마에서 중국으로 들어가는 쿤밍 루트가 동시에 차단이 된 거죠. 작전 목표가 다 달성됐는데 이 카와베 마사카즈가 보니까 뭔가 자기가 역할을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실낱 같은 루트가 하나 있는 거예요. 뭐냐면 영국에서 아직 살아남아서 인도를 통해서 중국에 물자를 전달하네. 이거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시작된 거라고요, 임팔 작전이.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임팔 작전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내 땅이 아니야. 그리고 우호적인 작전 환경도 아니야. 적진에 들어가서 여러 곳에서 작전 전투를 벌이고 있는 와중에 다른 국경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또 전쟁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이것은 너무나 어려운 작전이죠. 이 임팔 작전이 실패로 돌아간 원인은 전략 지침이 없었어요. 전쟁 작전이라는 것은 말이죠. 전략 혹은 지침이 있어야 되잖아요. 반드시 필요해요. 그게 비전이든 철학이든 방향성이든 뭔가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임팔 작전은 이 전략 지침 분야가 없어요. 문서 남기기 좋아하고 계획 짜기 좋아하고 뭔가 하달하기 좋아하는 일본인이 이걸 안 남겨놨다는 거죠. 임팔 작전을 수행하는 예하 부대가 전략 지침이 뭡니까? 방향성이 뭡니까? 물어봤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어전의 관심사안이다. 새로 부임한 사령관의 관심이 크십니다. 이 얘기 뭐예요? 까라면 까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전략 지침이 까라면 까라는 거니까 작전 전투가 제대로 되겠냐고요. 그 다음에는 일본 국내파 장교의 공격제일주의가 여기에 섞여 들어가서 처음부터 실패의 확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이게요, 일본이 작전 계획 작성하는 귀신들이에요. 일본에서 주요 직위를 맡고 있는 장교들이 강대국 군사학교를 수료한 해외파들이 많았어요. 특히 뭐 프러시아라든지 프랑스라든지 이런 곳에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배우고 온 참모장교들이 많았다고요. 높은 수준의 선진 교육을 배우고 온 데다가 일본에서 엘리트니까 작전 계획은 진짜 독일, 프랑스 쌈 싸먹는 수준이에요. 그 중에서 얘들이 만든 게 뭐냐면 인도 공격 계획인데 이게 계획 제이십일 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누가 등장하냐면 드디어 이제 렌야가 등장합니다. 렌야는 계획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어, 이 사람의 여러 가지 일화가 있지만 렌야는 작전을 계획을 짜놓고 진행하는 걸 싫어했어요. 공격에 무슨 계획이 필요하냐? 비겁하다. 충심에서 우러나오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늘도 찌르겠다는 그 각오를 가지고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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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내 지침이다. 그리고 렌야가 그, 그걸 잘했대요. 예하부대 지휘관들이 혹은 참모들이 갖고 오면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마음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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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무타구치 렌야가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는 심정으로 계획을 다시 마련하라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공격을 할 수밖에 없고 공격 말고는 죽음밖에 없는 계획을 가져오라고 했어요. 그러면 왜 이런 공격 일변도, 왜 이런 미친 계획을 짜는 사람이 되었을까? 일본 연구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작전 직능의 그 당시에 문제였다. 인사 군수에 대한 철저한 무지와 무시. 공격을 하기 위해서 부대 이동 계획을 작성하는 게 굉장히 필수이잖아요. 이 부대 이동 계획이라는 게 작전 계획을 실제로 작성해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복잡한 계획이에요. 공격이나 방어와 똑같은 수준으로 복잡한 고려사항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물동량입니다. 부대 이동 행군에서 물동량을 파악하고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어려워요. 근데 이 물동량을 줄여가지고 이 행군 속도를 빠르게 하려고 해요. 그러면 그냥 당장 생각할 수 있는 게 그거잖아요. 일정을 좀 단계화하든지 아니면 차량을 좀 지원하든지. 근데 카와베하고 렌야는 뭐냐면 그냥 식량하고 장비를 줄여버려요. 전쟁통에 그 한여름에 버마에서 인도를 넘어가는데 하, 이게 구체적으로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진짜 막 한 두 시간, 세 시간 걸리는 그 산을 등산해 보신 분 있죠? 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그거 메고. 근데 그거 하는데 지금 몸 상태가 여러분이 안 좋아. 안 좋고 낮 최고 기온이 이십팔 도예요. 군장을 메고 굉장히 습해요. 근데 빨리 가라고 막 재촉하는데 물하고 간식이 없어. 그거를 어디까지 가냐면 서울에서 가-, 해가지고 한계령을 넘어서 고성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됩니까? 렌야는요, 이 계획을 받아보고 굉장히 흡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전이 진행되는 와중에서 굉장히 병사들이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할 때 만족해했다고 그래요. 아, 이것은 거의 징기스칸의 작전이다. 자찬하면서. 작전을 조금만 얘기해보죠. 천구백사십사 년 삼월 팔일에 임팔작전이 개시가 되고 결과는 사십사 년 칠월에 연합군이 진짜 일본군을 싸바르죠. 그래갖고 끝이 납니다. 그래서 연합군은 일본군을 경멸하고 버마 전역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게 되고, 일본군은 다들 아시다시피 그때까지의 일본군 전투 중에 가장 큰 패배를 맛보게 되는데 전사상자가 어마어마합니다. 구만 이천 명 중에 오만 이천 명이 전사했는데 그 중에는 상당수는 굶어 죽은 자들이었다. 비참하게 굶어 죽거나 합병증으로 죽었다. 실제 싸워보다 죽은 사람은 별로 없고 병들고 굶어 죽은. 근데 이, 이게 그 저 어디에 나오냐면 그 우리 드라마에 나와요. 드라마. 여명의 눈동자 보신 분 있으세요? 거기에 보면 오 화에 나와요. 오 화에 물이 없어갖고 물을 주는데 막 그 위아래 안 가리고 막 싸우고 물웅덩이 이질에 걸려서 끙끙 앓다 죽을 게 뻔한데 그 물웅덩이 갖고 막 물 마시고 먹을 게 없어갖고 막 뱀 막 갖고 뱀 먹고, 그게 그 당시 진짜 충격적인 화면이었는데, 여기 근데 재밌는 게 무타구치 렌야도 나와요. 그 무타구치 렌야의 그 무식한 일화들 있잖아요. 총을 세 방 쏘면 뭐 다 도망갈 것이야. 뭐 소와 말을 잡아먹으면서 가는 거야. 우리 일본은 채식이잖아. 그 초근모피를 뜯어먹으면서 가면 돼. 이런 대사를 해요. 거기 나와서. 그래서 이렇게 엉망진창이 된 정말 너무나 큰 피해를 입고 패장으로 돌아온 레냐. 이 레냐와 그의 작전에 대해서 카와베는 뭐라고 그랬을까요? 일본에서 발간된 쇼와사라는 책에 참 이 사람 태평한 사람이야. 뭐라고 됐냐면, 나는 더 이상 임팔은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그 말을 꺼내지 않았다. 난 그냥 내 눈치에 의해서 헤아려 받고 싶었던 것이다. 뭐냐면 임팔 작전을 어, 렌야가 밀어붙이고 있을 때 어느 순간 멈추고 포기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지만 예하부대 지휘관의 지휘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 말을 나는 꺼내지 않았다. 다만 내 눈빛을 읽고 눈치를 채서 그것을 렌야가 헤아려 줬으면 싶었다. 하지만 결국은 그 내 눈치를, 내 의중을 깨닫지 못했고, 내 의중을 깨닫지 못했지만 그 레냐는 자기의 지휘권으로 정당한 지휘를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어, 임팔작전에 관한 여러 가지 분석, 평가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계획이었는데 이것을 모든 참모들이 반대했지만 렌야의 윗선에 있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승인하고 이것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방관해서 이렇게 됐다. 이게 맞는 말이긴 한데 좀 더 입체적인 이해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군대라는 곳이 첫 번째는 어떤 의견을 누군가가 강력하게 주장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군대에서 다루는 그 작전이라는 것, 그 계획이라는 것은 미래에 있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중간에 누가 이것을 그렇게 하면 안 될 거야 하고 반대했어. 근데 그 작전이 대성공을 해. 그러면 이 사람은 굉장히 우스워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강력히 책임지겠다고 하면 옆에서 그걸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작전 계획이라는 게 이만해요. 그거 하나하나 다 보기가 힘들다고요, 전시에. 그래서 아마 일본의 귀족 출신 그 엘리트 가방끈 그놈들은 그냥 그거 보고 일일이 간섭 안 하고 승인하지 않았을까. 말도 안 되는 계획인데. 조직이 어떤 경직성 때문에 그 사고가 마비되기 시작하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우스운 곳까지 추락을 합니다. 이런 게 군대의 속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면 임팔작전이나 노구교 사건 이런 거 볼 때 아, 저 바보들, 야, 진짜 웃긴다 하면서 깔깔거리고 웃을 게 아니라 나에게 내가 속한 조직에 이런 모습은 없는지 정신 차리고 정말 주변을 둘러봐야 된다는 거죠. 임팔작전을 시원하게 말아먹은 부하를 온통 희생시킨 이 환장의 커플 어떻게 됐을까요? 보직 해임됩니다. 그리고 일종의 직보반 전역대기 상태로 본국에 돌아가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 학교 기관에 있었어요. 이후에는 전범으로 체포가 돼서 기소됐지만 불기소 처분을 받고 최소 형량인 이 년형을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복역한 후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석방이 되죠. 이 이 년형을 받은 이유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헛웃음이 날 수도 있어요. 전범으로서의 잘못된 행동을 하긴 했지만 연합군에 피해를 미친 바가 거의 없어서, 그리고 오히려 일본군에 너무나 큰 피해를 주었기 때문에 이 년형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무타구치 렌야는 변명의 여지가 없죠. 그냥 그 순간 사라졌어야 되죠. 역사 속에 사라지고 스스로 은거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 사람이 정말 미움을 많이 받는 이유는 한 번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요. 부하에게 계속 책임을 돌리고 국내에서 무슨 세미나, 무슨 전사 세미나, 뭔 세미나 있을 때마다 자기가 팜플렛을 만들어갖고 자기가 실수 안 했다는 걸 돌아다니면서 계속 알려요. 그래갖고 진짜 일본 역사의 오물이라는 그런 평가를 받죠. 카와베 마사카즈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 이 정말 생명력이 질겨요. 나중에 대장까지 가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일본에서 뭐라고 했냐면 슈퍼 보신형 군인이다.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노구교 사건과 임팔작전의 이 숨은 진짜 악역, 진짜 빌런은 카와베 마사카츠가 아니었을까. 렌야는 그냥 앞에서 나서는 그 행동대장, 희생타, 그 정도까지 생각이 들어요.
최근 일본의 무타구치 렌야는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이 책이 나왔어요. 어, 새로운 내용은 없는데 그 내용이 있는 거예요. 카와베 마사카즈의 희생양이었다. 이게 물론 새로운 주장은 아닙니다. 그러나 카와베 마사카즈의 묵인, 그리고 그 묵인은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책임을 무타구치 렌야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것이었다. 카와베 마사카즈가 더 나쁘다. 책임 다 지워놓고 자기는 대장까지 진급하고 더 나쁜 놈이다. 그런 얘기가 이 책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흥미로운 얘기도 하나 나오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만약 당신이 조직 내에서 메가폰이 되었든 나서서 쓴소리를 하는 사람이 되었든 어쨌든 당신이 앞에 나서는 사람이 됐다 이거예요. 그런데 당신이 공공의 적처럼 받아들여지고 사람들이 당신을 비판을 하고 저 사람 왜 저래 하고 부정적인 의견을 표출하는 사람이 많다면 당신이 무엇이 잘못됐는지 돌아보면서 의기소침하지 말고 당신 뒤에 카와베 마사카즈 같은 놈이 있진 않은가 돌아보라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조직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무타구치 렌야 같은 돌출형 인물보다는, 행동하는 사람보다는 카와베 마사카츠처럼 뒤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훨씬 더 나쁜 사람입니다. 어, 우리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원인이 이것이다 저것이다 말이 많죠. 설도 다르고 주장도 각기 다른데 직접적이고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인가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천구백십구 년 파리 강화회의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씨앗이 되었다라고 말을 하곤 하죠. 도대체 무슨 이야기들이 오고 갔던 것일까요?